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 예. 손상 진단 및 대책에 일단 피로 손상은 일단 끝났고요. 두 번째로 creep, 고온에서 일어난 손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reep에서 CREEP라 부르고요. 일정 하중 또는 일정 응력하에서 재료의 변형이 시간의 경과와 함께 증가되는 현상이죠. 그러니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늘어나는 거죠. 늘어나면서 파손되는 거죠. 예. 근데 이게 주로 고온이다 보니까 메탈 온도가 약 450에서 500도 이상의 고온에서 현저하게 발생된다. 이렇게 되고요. 조금 낮은 온도도 발생될 수 있겠지만 이 온도 이상이 되면서부터 모든 반응이 활발하게 일어나니까 탄화물의 응집 조대화라든가 어떤 늘어남, 약해지면서 재료가 늘어나는 현상이 온도가 높을수록 빨리 일어나겠죠. 대략 이 정도 온도 이상에서 발생되는 걸로 됐고요. 이건 지난번 우리 개요 말씀드릴 때 이제 말씀드린 이제 손상을 좀 집계해 놓은 건데, 피로 손상은 지금까지 말씀드렸지만 입내에서 미끄럼이 생기면서 돌출 함몰 발생되면서 균열이 발생됐고, 입내에서 발생됐고, 연화도 탄화물이 응집 조대되면서 소실되고 일부 소실되고 결국 탈탄 등으로 소실되고 또 흑연화되면서 소실되고 강한 탄화물이 사라지고 그래서 연화되는 거 말씀드렸었고, 그 다음에 이건 입내죠, 입내. 입계에서 일어나는 것은 creep하고 취화라고 이렇게 두 가지로 말씀드렸었죠. 오늘 이제 말씀드리는 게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게 creep입니다. Creep 손상 축적인데 두 가지로 입계가 미끄러지는 현상하고 입계 공공이라 해서 구멍이 발생되는, 작은 구멍이 발생돼서 구멍이 많아지면서 결국 나중에는 이제 합체되면 균열이 되겠죠. 균열돼서 파괴되는 이제 creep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취화는 탄화물이 응집 조대되고 여기 탄화물에 생겨서 입계에 탄화물이 생겨서 입계에서 이제 결국 약한 입계를 이렇게 확대시키면서 힘 받으면 부러지도록 취화되는 그런 거. 그 다음에 불순물 원소들이 입계에 모이는 거. 여기 취화에 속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creep에 대해서 고온에서 일어나는 건데, 주로 이런 미끄럼보다는 요거 주로 공공이 발생되면서 성장되면서 결국 결정이 있으면 입계에 생깁니다. 입계에 구멍이 생깁니다. 처음에 이제 한두 개 생길 때는 괜찮겠죠, 이렇게. 그러다가 점점 많아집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면 결국 여기에 합체돼 가지고 균열이 되겠죠. 균열. 예, 미시균열. 미시균열이 되면서 거시균열로 바뀌겠죠. 거시균열로 바뀌면서 파괴되겠죠. 예. 이렇게 생긴 것이 이제 creep, CREEP라는 creep에 대한 내용이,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일러 튜브라든가 가스터빈 엔진 부품이라든가 원자로 코어 부품과 각종 석유화학 공정상의 고온용 설비나 튜브 및 파이프의 수명과 안전도를 결정하는 중요한 손상기구고요. creep 변형은 전위 이동과 소성 변형, 가공 경화 효과 복합적으로 일어나고 creep는 응력, 온도, 시간의 3요소로 수명이 결정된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고요. 자, 이 내용은 출제는 우리 그 미카엘 폴 교수님이 독일의 보쿰 University에 계시는 미카엘 폴 교수님의 강의 내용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creep 설계 기준은 ASME 기준 하에서는 다 이와 같이 결정되는데 설계 응력이 사용온도에서 10만 시간 creep 파단 강도 평균치 3분의 2 값, 설계 응력이 사용온도에서 10만 시간 creep 파단 강도 최저치 5분의 4의 값, 설계 응력이 사용온도에서 creep 변형이 10만 시간에서 1% 이하의 값, 이런 식으로 어떤 설계, creep 설계 기준은 되어 있다. 이렇게 좀 나와 있고요. Creep 손상 진전 단계가 이제 1기, 2기, 3기 creep 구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1기는 초기에 전위 이동에 따른 변형 속도 증가 구간, 2기는 전위 종식에 따른 가공 경화로 일정한 creep 변형 속도를 유지하고, 3기 creep 구간은 국부적 수축과 공공 형성 및 균열 발생, creep 변형 속도가 급속하게 증가되고 파단에 도달한다. 이렇게 해서 1, 2, 3기로 이렇게, 예, 나중에 마스터 커브가 있는 나중에 보여드리고요. 그래서 고온에서 creep 변형에 기여하는 소성기구는 슬립, 아결정립계 형성, 입계 미끄럼, 공공의 확산 이런 등이 있고, 이러한 소성 변형 중에 후에 주로 입계 공공이 발생되는 것, 공공들이 합쳐져 입계 미끄럼이 균열 발전 파단. 결국 재료가 늘어나다 보니까 입계 구멍이 생기겠죠. 늘어나면서, 예, 그러면서 계속 확장이 되겠죠. 예, 이런 내용으로 계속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